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모델이에요.
이거 그거 아니야? 젤카이노? 뭐였더라?
이거는 메타스피드라는 모델이고요.
죄송합니다.
네, 아는 척 금지, 아는 척 no no. <laughs> 메타,
가리온이랑은 상관없는 거죠?
전혀 상관없고 메타스피드. <laughs> 어떡하지? <laughs> 메타스피드 엣지라는 모델이고, 네, 카본이 들어가 있는 이제 최상위급 신발이에요.
<laughs> 야, 카본?
근데 저도 이거를 못 신고 있다가 예전보다는 되게 괜찮더라고요.
네.
제 발목이 좀 강해졌나 봐요. 그래도 그래갖고 요즘에는 좀 즐겨서 신고 있는 신발이어서 이거는 이제 감사하게도 아식스에서 보내주셔.
네. 야.
제가 시드니 마라톤을 이제 GQ에서 같이 간 거잖아요. 근데 그거에 이제 후원이 아식스였어요.
네네네.
그래갖고 네, 잘 신고 있습니다.
캬. 아니, 황영조 선수께서 카본화 신지 말라 그랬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안 신은 거예요.
근데 지금은 안 신어도 돼요. 왜냐면 지금은 발목이 엄청 약할 거예요.
맞아, 맞아요.
카본화 같은 건 안정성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그 밑에 아이들을 추천을 하고, 저도 이제 이거 신은 지 얼마 안 됐고, 그 전에는 메가블라스트, 슈퍼블라스트 이런 거 신었었어요. 그런 거는 카본이 없는데 엄청 안정적이면서 반발력도 있고, 저는 풀 코스를 메가블라스트 신었거든요.
아, 네.
완전 추천해드려요.
아, 야, 저 카본화 대박이다.
짧아도 좋고 길어도 좋고. 또.